제가 만들어 온 PPT가 뭐냐면, 이번에 우리가 이제 WBC를 한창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? 조만간에 이제 그 35인 명단도 발표가 될 텐데, 거기에 이제 한국 국적이 아닌 선수들이 포함이 될 거예요. 요 선수들이 포함이 됐다더라 하는 거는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이고, 우리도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, 그래서 얘네가 어떤 선수인데 라는 거가 좀 궁금하실 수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나서게 될 미국인 선수들, 요 선수들이 어떤 유형인지를 제가 조금 조사를 해 왔습니다. 뭐 간단하게만 조사를 했는데 같이 좀 보시죠. 자, 일단은 그 WBC 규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이 WBC가 국가대표로 나간다 그러면은 내가 그 국가의 대표가 되는 건데, 이 국적 규정이 조금 느슨한, 널널한 그런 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본인이나 부모의 국적, 그리고 출생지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국인이지만 일본에서 태어났어. 그럼 일본으로 나가도 된다는 얘기예요. 내가 국적이랑 뭐 이런 거가 다 한국에만 있어도 뭐 이렇게까지 좀 널널하게 인정을 해줍니다. 거기다가 본인의 영주권 중 하나를 선택한다. 내 국적, 부모님 국적, 그리고 내 출생지, 부모님 출생지, 거기다가 내 영주권까지. 그러니까 고를 수 있는 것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그 나라 국가대표로 나가라, 이렇게 봐도 될 정도로 좀 굉장히 좀 널널하게 이 WBC는 출장을 허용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부모뿐만이 아니라 할머니, 할아버지, 조부모 국적도 허용을 해준다, 이렇게 알고는 있는데, 일단 규정만 놓고 봤을 때는 조부모, 할머니, 할아버지 국적에 대해서는 막 적어놓진 않았대요. 근데 이제 선수들 보면은 할머니, 할아버지 국적까지도 가지고 이제 출장을 하는 이런 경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국가대표에 뛰게 될 미국인 선수들 한 명씩 좀 알아볼게요. 자, 일단은 롭 레프스나이더입니다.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국 이름이 김정태 씨시래요. 대한민국 국가대표 외야수로 출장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, 이 선수 일단 1991년생 우타자고요. 유틸리티 플레이어다라고는 하는데 주 포지션은 일단 외야수고, 이제 팀 사정에 따라서 내야 알바를 좀 뛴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다가 이제 입양을 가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라고 하고요. 제가 이 선수 이제 그 기록을 쭉 한번 훑어봤는데, 그동안에는 사실 그렇게 막 눈에 띄는 활약까지는 아니었어요. 메이저리그 기준으로. 마이너리그는 좀 별개로 두고 메이저리그에서는 막 그렇게 눈에 띄는 활약을 할 정도로 대단한 선수는 아니었는데, 바로 이번 시즌, 그러니까 물론 출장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OPS가 881까지 기록을 하면서 상당히 좀 눈에 띄는 활약, 대단한 활약을 좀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나오기에도 갖고 있는 기록은 손색이 없을 정도, 빅리그에서 OPS가 881을 찍었으니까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이야기가, 그러니까 물론 용병 선수로 얘를 좀 데리고 오면 어떠냐, 얘를 좀 데리고 오면 어떠냐, 얘 괜찮아 보이는데, 이런 이야기는 팬분들이 항상 많이 해요. 마이너리그 보면서, 그죠?
예, 그렇긴 한데 실제로 LG 트윈스가 용병 타자로 데려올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선수라고 알려져 있어서 그래서 더 유명하다라고 하네요. 김정태 씨. <laughs> 요분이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뛰게 된다면 레프스나이더보다 김정태라고 이제 새겨서 나오는 건 어떨까, <laughs> 이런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한 명의 선수 토미 에드먼입니다. 이 선수는 진짜 재밌는 게요, 이 선수의 본명 full name이 토마스 현수 에드먼이에요. 되게 좀 독특해요. 미국인인데 이름에 현수가, middle name이 현수예요. 이런 거 굉장히 좀 재밌죠. 1995년생의 우투 양타 스위치 히터고요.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이 선수도 분류를 하는데 주로 이제 2루, 3루 요런 쪽으로 많이 나오고 팀 사정상 필요하면은 우익수 알바를 뛰기도 한다고 합니다. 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머니가 한국계다 보니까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나갈 수 있는 자격이 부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구안이나 이 타격 자체가 막 엄청 뛰어난 선수는 아니에요. 제가 이제 기록 쭉 보니까 물론 이제 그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 국내 선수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, 아무튼간에 빅리그 기준에서 봤을 때는 타격 쪽에서는 조금 약점이 있으나 수비가 굉장히 좀 견고한 편이고, 그리고 이제 그 주력이 굉장히 또 뛰어나다고 합니다. 발이 굉장히 빠르대요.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출장 기회가 많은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메이저리그에서 30도루를 연속 2시즌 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이 주력 쪽에서는 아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굉장히 좀 발이 빠른 선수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선수가 이제 세인트루이스 시절 김광현 선수와 한솥밥을 먹은, 지금도 이제 이 선수는 세인트루이스에서 뛰고 있고 그런 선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김광현 선수가 이제 그 메이저리그 있을 때 세인트루이스 있을 시절에 김광현 선수 경기 챙겨보시던 분들은 이 토미 에드먼에 대해서 상당히 또 잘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군요. 이렇게 토미 에드먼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그 이번 WBC 대회가요, 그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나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외국인이 요 두 선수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. 근데 이게 본인이 한국 국가대표로 나갈 생각 있으세요? 라는 거에 대해서 저 나갈래요, 이렇게 해야만 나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, 기본적으로? 근데 이제 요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나 한국 국가대표 되면은 한번 나가보고 싶다, 뭐 이렇게 의사표현도 했고, 지금 구단과의 조율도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조금 더 이제 우리가 국가대표 선발까지는 시간이 남았고, 그 사이에 계속해서 이제 관심 명단 추려가고 막 이렇게 명단 발표를 새로 하고 하긴 할 텐데, 요 선수들은 상당히 국가대표 이번에 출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요 선수들을 요 정도만 이야기를 해놔도 우리가 경기를 WBC를 이렇게 딱 보게 됐을 때, 아, 저 선수 그때 이야기했었지, 요런 유형이라 그랬지 라는 거 알고 보실 수 있을 정도의 기초 지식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.